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맏아들의 신앙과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맏아들의 섬김과 맏아들의 신앙과 섬김. 어, 지난주 누가복음 십오 장 본문 둘째 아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여 밖에 나가서, 어, 실패했을 때 그 아버지가 그를 받아주고 인정해줬던 것을 보았습니다. 둘째 아들의 귀향, 둘째 아들의 귀향을 다뤘는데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 반응을 지난주에 봤습니다. 아버지의 반응을 본 거죠. 오늘 본문은 큰아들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는 큰아들 이야기입니다. 인류의 모든 역사가 자녀들 이야기입니다. 자녀, 아버지가 또 부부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성장하고 그, 그 자녀가 또 성장해서 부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키웠는지가 인류 역사입니다. 많은 사회, 정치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결국은 그 핵심에는 가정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어떻게 생활했고 부모님이 어떻게 대해줬고 그리고 영이신 아버지가 우리를 어떻게 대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다. 이게 인류 역사 아니겠습니까? 개인의 역사고 가정 이야기죠. 오늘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집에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모든 일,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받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네. 지난주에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해서 다시 돌아왔을 때 이 잔치가 벌어진 거죠. 지난주 둘째 아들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교훈을 얻었는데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베풀었는데 강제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일부러 억지로, 어? 그를 안 된다 막지 않으시고 자유를 허용하고 그러니까 실패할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는 겁니다. 오늘 잔치가 벌어졌는데 둘째 아들이 돌아왔는데 큰아들은 어떻게 그 잔치를 반응했는지. 예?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예? 죽은 아들이 이미 죽었다고 생각한 아들이 돌아왔는데 너무 기쁘고, 어? 잔치를 벌이는 거죠. 풍악과 춤추는 사를 듣고, 어? 잔치를 벌였는데 아버지는 너무나 기쁜 거 아닙니까? 근데 큰아들은 기쁘지가 않은 거죠.
이십팔 절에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니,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에게 나와서 권한대. 화가 난 거예요. 큰아들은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그죠? 아버지는 그, 응? 실패하고 허랑방탕하고 재산을 탕진한 아버지, 아버, 어, 아들을 너무 반기고 기뻤는데 큰아들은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아들이 돌아왔는데도 기뻐하지 못하고 그 잔치에 동참하지 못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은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이 이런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가 성공했는데, 내 형제가 돌아왔는데, 예? 병원에서 병을 회복했는데 기쁘지가 않은 거죠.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이고 인간의 마음이에요. 참 간사하죠. 살찐 송아지의 고기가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큰 방 잡은 그 살찐 송아지의 고기인데 너무나 고기가 쫄깃쫄깃하고 얼마나 맛있겠어요. 하, 잔치가 너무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큰아들은 그 고기가, 큰아들 원래 고기를 좋아했거든요. 고기를 좋아했는데 고기가 싫은 거예요. 그죠? 큰아들이 제가 볼 땐 살이 좀 쪘을 것 같아요. 고기를 좋아하고. 왜? 아버지 집에는 고기가 많고 이, 이 아버지가 부자였기 때문에. 근데 그 고기를, 예? 많이 즐기고 했던 큰아들, 살이 통통하고 그냥 듬직한 그 아들이 그날따라 고기가 먹기 싫은 거야. 잔치가 벌어졌는데. 그런데 이 아들은, 예? 고기가 싫어진 거죠. 이십팔 절에 큰아들은 분노했습니다. 큰아들이 분노한 이유는, 이유는 이십구 절에 있습니다. 이십구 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네, 이거를 새번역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새번역 성경 이렇게 말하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염소 새끼도 주신, 주신 일이 없는데 둘째 아들이 그 나쁜 놈이 돌아왔는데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 이거죠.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섬김에도 나에게 염소 새끼를 잡은 일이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보상을 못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몇 년 동안 열심히 섬기고 비서처럼 따라다니면서 일도 돕고 했는데 보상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도 이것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나와서 막 봉사하고 하나님 섬기고 직분을 감당하고 뭐 여전도 회장을 했는데도 나에게 보상이 없는 거예요. 주위에서 인정을 안 해줘요. 그죠? 목사님도 인정 안 해주고 뭐 인정 안 받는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은 이런 것입니다. 처음에는 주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구나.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형식적이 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습니다. 그리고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닌 교회의 행사와 직분에 관심이 있어집니다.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은 교회 직분을 감당하는 일로서 흘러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관계를 등한시하게 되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인도와 동행을 놓쳐버리기 쉽습니다. 큰아들은 교회 내에 이런 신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주님과의 관계와 성령님과의 친밀함보다는 직분과 행사에 치중하게 됩니다. 교회에서의 리더십과 입지가 중요해집니다. 마치 큰아들이 아버지의 관계보다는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의 명령을 받드는 일로 인해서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받은 적이 없다는 불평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큰 아들의 분노는 바로 우리 신앙인들에게 모두가 거쳐가는, 또 신앙의 단계에 있어서 누구나 겪는 신앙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아무 공로 없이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런 공로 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의 대가를 지불했기에 우리는 아무런 행위도 없이 불교에서 막, 막 불공을 드리고 막 백팔, 어? 뭐 하고 뭐 하고 그런 행위가 절대 아니에요. 기독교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헌금했다고 행위가 아니라, 어떤 선, 착하게 살았다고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었다는 것을 시인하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처음에는 은혜로 시작합니다.
내가 아무런 행위 없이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받는 것이 은혜지 않습니까? 이 큰 아들에게 아버지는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아버지와 함께 있기 때문에 소유면에서 아버지의 것은 다 아들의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버지와 늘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아버지의 소유가 다 아들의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렇죠? 아버지와 늘 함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아버지가 죽으면 아버지의 소유권이 다 나에게 오는 거예요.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음을 통한 구원과 아버지의 소유권을 상속받는 것입니다. 구원이 은혜입니다. 구원 이후의 삶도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받고 큰 아들처럼 다시 율법으로 돌아갑니다. 삶의 모든 것이 율법입니다. 사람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법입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기 부모, 형제, 목사님, 주위의 여러 사람을 자신의 잣대로 판단합니다. 아, 저 사람 저래서는 안 되고, 내 남편은 저래서 안 되고, 저건 한량 미달이고, 저 사람은 저게 부족해. 왜 저 사람 예배 때 맨날 늦게 와? 맨날 저 사람은 왜 저걸 못해? 왜 저 사람 인사를 못해? 이게 율법이에요. 큰아들은 자신의 동생을 율법으로 판단했습니다. 자신은 항상 성장기에 모범생이었어요. 그리고 우등생이었어요. 큰아들은. 그리고 자신은 부모님의 속을 한 번도 썩인 적이 없어요. 오늘 본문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비해 둘째 아들은 늘 개구장이었고 문자였어요. 그리고 이기주의자 욕심꾸러기였어요. 둘째 아들이. 그럼 큰아들이 둘째 아들 자기 동생을 봤을 때 얼마나 한심했겠습니까? 늘 말썽 펴, 아버지 속을 썩여, 문제 일으켜. 근데 자기 큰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늘 모범생이고 성적도 좋았고 아버지 네네 하고 아버지를 따라줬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아들이 자기가 큰아들이 자기 동생 둘째 아들을 바라봤을 때 너무나 한심한 거예요. 이미 큰아들은 자신의 의를 주장합니다. 이게 의 아니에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어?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열심히 살았다. 나 모범생이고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게 자기 의라는 거예요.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거예요. 명령을 한 번도 안 어겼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직분을 다 감당했다는 거예요. 남편으로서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아내로서 돈을 뭐, 뭐 다 했다는 거예요. 근데 너는 뭐냐는 거야. 너는 뭐냐. 이게, 이게 부부싸움 아니에요. 이게 가정의 인류 역사 아니에요. 나는 다 잘했는데 너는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큰아들이 동생을 바랄 때인 거예요. 나는 다 잘했다. 어렸을 때부터. 완벽했다. 완벽해. 공부도 잘했고 부모님 섬기도 잘했고 부모님 효도도 하나처럼 잘 달아. 너는 뭐냐? 너는 뭐냐? 이거예요. 큰아들이. 아버지를 섬기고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다는 것이 율법을 지켰다는 거예요. 율법을, 율법을 지켰는데 보상이 없다는 거예요. 보상. 도대체 아버지는 뭡니까? 나는 그렇게 열심히 아버지를 섬겼는데 나에게 해준 게 뭡니까 도대체? 이거예요. 이게 인류 역사고 가정의 문제고 그렇다는 거예요. 삼십 절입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그죠? 할 말 하는 거죠. 큰아들은. 아버지의 살림을, 이 재산을 오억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버렸다고 말하는 기준이 율법이에요. 율법. 이 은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 뒤돌아볼 것은 내가 율법으로 살고 있는가 은혜로 살고 있는가. 이것만 이해가고 이것만 내 신앙에 깊은 봐도 부부싸움을 안 돼. 가정이 순탄해요. 그리고 평화를 누릴 수 있어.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어. 내 스스로 나를 다 잘 봐줘. 나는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나에게 은혜를 적용해. 근데 다른 사람에게는, 남편에게는, 아내에게는, 목사에게는, 누구에게는 다 율법의 잣대로 재면서 이건 칠십 점밖에 안 돼. 이 나쁜 놈 칠십 점. 너 목사 자격도 없어. 너 나쁜 놈 권사. 너 네가 권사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비해 아버지의, 아버지는 은혜의 삶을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의 아버지가 어떻게 대하는 것을 아들들을 다 은혜라는 거예요. 삼십일 절입니다. 큰아들의 관점은 율법주의, 물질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아들이 아버지를 바라보고 동생을 바라보는 것은 율법주의하고 물질주의입니다. 소유를 얻다 보면 소유를 중요시 여기는 거죠. 아버지는 은혜주의입니다. 아버지가 아들 둘을 키운 삶의 방식은, 교육의 방식은 은혜주의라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고 은혜스럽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는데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내가 가진 그 모든 것을 다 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아버지, 엄마들, 어? 또 재산 상속하는 뉴스거들 보세요. 자기가 이쁜 아들에게 더 주는 거죠. 나를 더 아부를 잘하고 잘 섬기고 나에게, 아빠에게, 아버지에게, 엄마에게 잘한 사람을 더 마음이 가고 상속을 더 나눠주고 돈을 주고 하는 거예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하지만 분명히 이 세상의 아버지들은, 부모들은 이쁜 자식 있고 이쁜 자식 더 잘 대해주고 돈을 더 내주고 불합리하게 아들을 배운다는 거죠. 근데 이 성경의 아버지는 똑같은, 내가 가진 것 다 내 거야. 큰아들의 비극은 아버지와 항상 함께 있는 기쁨을 누리지 못한 것입니다. 교회 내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형통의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신앙의 형식을 중요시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큰아들은 또한 자신은 세상에서 모범생이었고 그리고 자신의 옳음으로 의로 아무런 문제없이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신은 윤리와 도덕을 잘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하나님 아버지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버지 없이 살고 있는 큰아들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윤리와 도덕을 잘 지켰다. 세상 사람들 그래요. 나는 윤리와 도덕을 잘 지키고 세상 뭐 누구처럼 범죄하지도 도둑질하지도 않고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준 아니에요? 이게 율법이죠, 율법. 나는 윤리와 도덕을 잘 지켰다. 이게 율법 아닙니까? 지난주에 둘째 아들과 이번 주에 큰아들은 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세상 사람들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고. 이 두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태도와 자세, 그리고 아버지가 한 말을 보십시오. 바로 아버지는 이해와 수용입니다. 두 아들을 이해했어요. 두 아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다 봤어요. 응? 둘째 아들이 나쁜 놈아, 네가 재산을 탕진해? 호되게 혼낼 수도 있는데 호대, 혼내지도 않고, 이 둘, 큰아들이 오늘 본문에, 예? 노하고 잠자리 안 오고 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혼낼 수 있어. 이 나쁜 놈아, 네가 큰, 큰아들이 돼갖고, 예? 장남이 돼가지고 동생 이렇게 두고 기뻐하지도 않아. 이 나쁜 놈아, 따귀를 때리고 뭔가 혼냈어야 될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상황을 보면 호되게 혼나도 엄청 혼나요. 저 같으면 아마 혼냈을 거예요. 막 따귀를 때리고, 이 나쁜 놈아, 이 동생이 죽었, 죽었다 돌아왔는데 몇 년 동안 너 그래? 막 혼냈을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예? 아, 큰 애들 잘 타는 얘야, 얘야. 항상 나는 너와 함께 있는데 내 것이 다 내 것 아니냐. 이게 은혜를 베푼 거예요. 큰아들에게도. 소유한 개념이 아니라 내 것 모든 것이 다 내 건데 왜 이렇게 막 분노하고 화내고 그러냐라는 거죠.
아버지는 그 아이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아요. 왜? 성장기를 보고 그 아, 아들의 그 죄성을 알고 다 봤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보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어떤 부모님 돼서 다 자랐고 너는 부모로 편애를 받았고 어? 네가 그렇게 어? 아버지 어머니로 폭력을 당해서 네가 분노가 쌓여있고 네가 힘들고 그래서 율법의 잣대 맨날 엄마 앞에 후드려 예? 맞고 혼났어. 왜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야, 네 나쁜 놈이야. 그 율법, 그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성장기 때 그걸 들었으니까 결혼해서도 또 주위 사람들이 율법의 잣대를 보는 거야. 너 그것도 못해. 너 그것도 못해. 넌 팔십 점이야. 팔 점 남편이야. 너 그 조금만 잘하면 돼. 이 나쁜 놈이야. 계속 이게 율법으로 나오는 거야. 율법으로. 그게 율법이라니까요. 여러분 안에 율법이 얼마나 많죠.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딱 보면 사람들이 말하고 행동은 다 보여요. 여러분도 다 알죠. 아니, 그건 예의 바른 행동이 아닌데. 다 알죠. 이게 율법이라니까요. 이게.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모난 걸 보면 이해하고, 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넓은 마음이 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 정죄하는, 왜 그렇게 행동하느냐, 이렇게 그게 반감이 올라오고 그게 딱 했을 때 그게 율법이에요. 교회의 문제는 율법주의가 너무 팽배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율법으로 대합니까? 율법으로 여러분이 구원받았습니까? 다 은혜예요. 내가, 제가 여러분이 목사 된 것도 다 은혜예요. 제가 백 점짜리 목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셨고 안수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은혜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 잃은 아들, 두 아들 다 잃어버렸어. 아버지는 둘째 아들만 잃어버린 것이나 허언방에 잃어버렸다 찾은 게 아니라 큰아들도 잃어버린 거예요. 큰아들은 아버지 아들 함께 있는데도 마음속으로 멀어진 거예요. 큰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는 늘 함께 있는 형식적인 거예요. 왜? 큰아들이 형식으로 대하니까 식탁에 앉았는데도 늘 할 말만 하고 아버지와 고민도 안 나누고, 왜? 큰아들의 늘 마음속에는 그게 있으니까. 응? 나는 모범생인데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너무나 경직돼 있어요. 율법주의자들은. 하, 뭐 나는 틀리면 안 돼. 나는 올바로 해야 돼. 너무나 긴장돼 있고 예민한 거예요. 율법주의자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내가 이거 하나 틀리면 안 되니까. 우리 여기 있는 청년도 제가 쭉 이렇게 몇 년 동안 아는데 율법주의가 아니에요. 율법주의가 강한 사람은 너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너무나 힘들어. 인생 살기가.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 용납하지 못해. 너무나 힘들어요. 율법주의자들. 같이 살기 힘들어요. 왜? 내가 그 사람 옆에 가면 나한테 막, 막 눈치 주고 막 뭐라고 잔소리하고 막 그러니까 긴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 옆에 가면. 여러분, 하나님의 옆에 가면 여러분이 긴장해요? 괜찮다. 하나님 늘 아버지는 괜찮다. 네가 잘못된 거 고백했으니 봐줄게. 괜찮아. 다시 일어나. 다시 해봐.
큰아들과 작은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모습은 바로 어떤 것이냐면 이해와 수용이라는 거예요. 작은 아들도 이해해줬어요. 수용해줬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가 돌아왔으니까 다행이야. 얼마나 예쁘냐. 다시 야, 우리 잔치 벌이자. 이게 이해하고 수용하는 거예요. 큰아들도 이해하고 수용하는 거예요. 야, 괜찮아. 내가 걔 다 네 건데 왜 그러냐. 같이, 같이 먹고 즐기자. 예? 이게 이해와 수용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어떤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더라도 수용해 주십니다. 거절감을 가진 아이가 있었어요. 예? 이찬수 목사님이 설교했는데 간증을 하나 들었습니다. 이분이, 예? 자기 교인 중에 간증을 했는데 이혼한 그 자매가 있어요. 젊은 때 이혼했대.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자매가 어렸을 때 아빠가 너무, 어? 뭐 교수님이고 그랬나 봐요. 막 책만 보고 너무 바쁘게 일만 하고 성공도 하고. 근데 얘야, 응? 맨 서재에 있으면 맨날 저리 가, 저리 가. 어렸을 때 그랬대. 초등학교 때. 저리 가. 아빠 바쁘다. 아, 저리 가. 이 아이의 마음은 거절감이 쌓인 거예요. 아빠가 친절하게 대해주지 않고 늘 놀아주지도 않고 맨날 바쁘다 보니까 그 거절감이 쌓인 거예요. 그냥 결혼했어요. 남편을, 그러니까 좋은 남편을 그 거절감 때문에 상처 때문에 좋은 남편을 만나려고 열심히 살고 그 드디어 결혼했어요. 근데 남편을 만나는 남편과 몇 년 못 살고 이혼했다는 거예요. 남편의 그 수용을 받고 싶은데, 남편의 이해를 받고 싶은데, 남편이 나를 하, 모든 걸 받아주고 함께 해주고 받았는데 남편도 바빴나 보죠. 돈 많이 벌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혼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매가 나중에 이찬수 목사에 간증하기를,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하나님 나를 수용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다 받아주는 걸 경험하면서 치유를 받았다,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요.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인생을 뒤돌아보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 보세요. 내가 너무 힘들면 내가, 내가 율법의 잣대로 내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내가 너무 인생이 너무 잘 안 풀리고 너무 힘들고 가정사도 힘들면 율법이 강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율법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그런 법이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는 잣대가 율법이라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도 율법의 잣대에서 벗어나십시오. 모든 사람은 다 백 퍼센트 내 자신을 만족시켜주는 주는 것이 아니라 다 사람마다 습관과 성격과 인품과 모든 것이 다 달라요. 내 성격에 맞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내와 남편을 내 기질과 내 성격에 맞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 기질은 내 기질이고 남편 기질은 남편 기질이에요. 변할 수가 없어요. 기질은. 성향은 변할 수가 없다고요. 하나님은, 아버지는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의 성향과 기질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성향과 기질을 다 이해해주고 받아주고 그 나름대로 교육해주고 훈련시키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수용을 받아들이십시오. 오늘 아버지는, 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큰아들이 이렇게 설득한 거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한 영혼이 교회에 들어오고 어떤 식으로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즐거운 일입니다. 구원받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이 하늘숲교회가 구원받는 일이 차고 넘치도록 에? 도우시고 기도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에? 그 사랑, 어떻게 사랑하는 거 사랑을 보세요. 오늘 작은 아들 큰 아들을 통해서 수용하는 거예요. 무조건 사람들 수용해줘요. 그렇다고 비유 맞추라고 그대로 잘못된 거 했다고 그냥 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됐다고 인식을 시켜줘요. 네가 죄인이라고 인식을 시켜주되 그를 수용해주는 것입니다. 죄인이라고 인식도 안 시키고 무조건 수용해주면 악이죠. 악. 당신은 죄인이요! 하나님 앞에 죄인이요. 그래서 구원받아야 할 존재인 것을 깨닫게 해줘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받아주시고 작은 아들, 큰 아들 받아준 것처럼 우리가 수용되고 어떤 잘못을 하고 어떤 성격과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이해해주고 수용해주는 아버지의 사랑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